짠! 이것 봐라. 나 파이브지 핸드폰 샀다.
뭐? 핸드폰 바꾼 지 얼마 안 됐잖아.
어? 어.
호갱이다, 호갱.
하지만 이게 있으면은 데이터 무료로 할 수 있는 게임도 있고 게임도 되게 잘 된대.
게임이 잘 된다고?
응.
그럼 나 저번에 크아 언니한테 졌는데 복수해줘.
어, 그래. 내가 이걸로 다 이겨줄게.
고!
고! 우리가 이번에는 혼내주자고.
그래!
<laughs> 우리에겐 파이브지가 있다고.
화이팅!
화이팅! <laughs>
뭐야, 뭐 저 둘은 막 행성 위에 올라가 있어.
뭐야 뭐야 괜찮아.
우린 맞아, 우린 행성은 없지만 파이브지가 있다고.
우리에겐 파이브지가 있잖아. 어
오빠, 우리부터 만나.
그래. 파이브지니까 빨리 만날 수 있을 거야.
어, 우리 만나는 속도도 남달라. 아, 나 원숭이가 쫓아왔어. 살려줘.
벌써? 뭐야 벌써 죽으면 어떡해.
죽는 속도도 남, 죽는 속도도 남달라.
아, 아, 잠깐만, 어떡해.
잘했어 잘했어. 이러면 같이 죽는데?
오빠 바늘 없어?
이러면 같이 죽는데? 아니 아니 그렇게 같이 죽으면 어떡해.
내 바늘도 없어요.
속도도 남.
어떠야.
아, 이거 뽀또 때문에 지는 거야. 이거 나, 나 내가 못해서가 아니고 뽀또가 뽀또가 자꾸 나 괴롭혀.
나 왜 이렇게 전기가 나 더 길어? 아 뭐야. 나는 왜 전기 더 오래가? 심했다 이건.
파이브지라서 전기도 빨리 풀리나 보다.
아, <laughs>
<laughs> 어떡하지?
어, 딴 거 쓸게, 레벨 일짜리. 빠르게 합시다.
고고
이번엔 진짜 이겨주지. 가자 파이브지!
고고.
파이브지 위력 좀 보여달라고.
알았다, 이 웃기끼들아.
<laughs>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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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기 상자 온다, 상자.
당장인데.
여기, 여기 오빠 여기 오, 오에스, 오에스. 뭐야?
아, <laughs> 그걸 왜 낚여?
아, 오빠 뭐하냐고.
그걸 낚이면 어떡해?
아, 나, 낚인 거야, 나? 아, 내가 그래도 한 명 죽.
어. <laughs>
어, 날파리가 나 쫓아와.
어, 저 팔이 뭐야 자꾸. 어, 소리, 어, 소리 에이에스엠알이야. 아, 뭐야?
아니, 내가 한 명 죽인 거 빼고 오빠 왜 킬을 못 내? 나만 죽였잖아.
이거 뭔데? 나 어시스트 했어.
오빠 여기부터 파, 여기.
뭐야, 왜 벌써 왔어?
저기 휘핑크림 있잖아, 휘핑크림.
어, 어, 뭐야?
아, 뭐해!
이거 왜 맞아?
이, 이 멍청아!
어?
이 파이브지면 다냐?
어. 뗐지!
오!
됐지?
오, 맞지?
뗐지!
어, 안 됐다. 뭐 했어?
어, 때렸어.
때리기만 했어?
어.
아, 죽여야지!
<laughs> 때리기만 했어.
어, 죽이면 돼, 두 번만.
좋아, 좋아, 좋아. 할만해, 할만해.
아, 오빠 나 살려줘, 빨리!
킹만해, 킹만해. 아, 저거 뭐야!
아! 나 다 끌어당겼어!
아, 또 져버렸잖아?
오빠 파이브지 가지고 그거밖에 못해? 이거 써봐.
어? 이게 뭔데?
한 번에 두 개의 화면으로 게임패드까지 사용 가능한 v 오십 듀얼 스크린이라고. 그것도 몰라?
어, 진짜? 우와, 짱이다. 지금 나오는 LG 브이 오십은 한 번에 두 개의 화면을 이용해서 더욱 편리하게 작업을 한 번에 게임도 손쉽게 즐길 수 있게 해주는 최신 프리미엄 핸드폰입니다.
이제 이길 수 있겠지?
어, 이거면 충분하겠는걸?
Go go!
Go go!
어디 한번 듀얼 스크린의 위력을 볼까?
<laughs> 좋아, 듀얼 스크린으로 이겨보자고.
바꿔봤자 소용없다고.
그 조작 버튼이 밑에 있는 건 좀 부러운걸?
조작 버튼이 밑에 있다고?
오! 듀얼 스크린이라 화면 따로 조작 버튼 따로래.
완전 깨기네.
어, 화면을 가리지 않아. 너무 좋잖아.
그럼 이제 진짜 이길 수 있는 건가?
그럼 나만 믿으라고.
거북이 속.
아, 왜 벌써 동기 맞아?
아!
이게 바로 듀얼 스크린의, 이게 바로 듀얼 스크린의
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또 잡았어, 또 잡았어.
어, 듀얼 스크린 장난 없는데?
위험! 야, 나, 나, 나.
아, 괜찮아, 괜찮아.
나, 여기 물통 잡아라, 물통!
어, 나 어렵다. 나 죽는다.
어, 어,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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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잡, 잡을게 안 해. 잡기만 해. 그렇지, 그렇지. 잡았으면 됐어, 잡았으면 됐어, 잡았어, 됐어.
역시, 역시 듀얼 스크린!
어, 지고 있어.
거의 다 했어.
어, 폰.
아니, 이게 맞아.
아니, 근데 진짜 폰 바꿨다고 똥따기한테 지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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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저거!
어허허허허.
똥따기한테?
나이스! 듀얼 스크린의 위력입니다.
다이아를 이겼다!
예! 역시 듀얼 스크린 있으니까 게임하기 너무 편리한걸?
티어는 다 필요 없다! 듀얼 스크린 최고!
v50 최고!
내일 당장 엘지 매장으로 달려가자고. 끝이야?
우리가 복수하러 왔지? 우리에겐 파이브지가 있거든. 우리가 파이브지로 복수해주겠어. 왜 안 해, 말? 복수해달라고. 아니, 핸드폰에 게임패드가 달려있잖아? 대박인걸? 이거 뭐야? 뭐야? 파이브지 대박인걸?
역시 파이브지!
혜택이 팡팡! <laughs>